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VISA in KOREA 장행닷컴 행정사사무소의 정만익 행정사입니다. 야, 오월이 되니까 날씨가 너무 좋네요. 밖으로 나가고 싶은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죠? 또 날씨도 좀 무더워져서 일하기도 굉장히 쉽지 않은 그런 오월인 것 같습니다. 저는 그 오월, 사월 때 pollen이라고 알죠? 그 꽃가루 때문에 굉장히 좀 고생을 합니다. 알레르기 때문에. 아, 여러분들은 그런 알레르기, 어, 겪지 마시고 행복한 오월을 맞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메인 주제는 F five ten 비자하고, 어, F five fifteen 비자, 이게 무슨 비자인고 이렇게 생각이 들 거예요. 어, 우리나라에는 아, 비자의 체계가 A부터 H까지 여덟 개 계열이 있습니다. 여덟 개 계열이 있고 A부터 H까지 각각의 중분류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까지 이렇게 중분류 A 다음에 숫자가 있는 게 이제 중분류 이렇게 분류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A부터 H 다음에 숫자 그리고 숫자 이렇게 표현되는 게 있는데, 이게 이제 예를 들자면 뭐 이, 칠, 사 같이 이런 거를 이제 세부 분류라고 합니다. 이 세부 분류 코드로 하게 되면 이백 개가 훨씬 넘는 비자 코드군이 있어요. 그 F 계열은, F는 이제 F 계열이라고 그러고요. F 계열 중에 오는 영주, 영주권이라고 하고 텐과 십오는 세부 분류 코드로 나눕니다. 그래서 F five ten은 국내 이공계 Science and Engineering의 학사 또는 석사, 석사는 전공이 뭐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가지고 있는 사람이 신청할 수 있는 영주권, F five fifteen은 십오는 국내 박사 학위로 영주권을 신청할 수 있어요. 영주권은 미국은 Green Card라고 표현을 하고 또 Permanent 어, Residence에서 피알이라고도 표현을 합니다. 자, 우리 F five ten과 F five fifteen의 좀 뭐 기본적인 학사나 석사 또 박사 이외에 전일제 상용 근로라는 형태가 있어요. 이게 이전에는 어, 전일제 상용근로 형태로 한 이 년 전부터 이렇게 바뀐 걸로 알고 있고, 그전에는 정규직이라고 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정규직을 증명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근로기준법상에 비정규직은 있어도 정규직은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정규직은 어떤 의미로 사용할 것인가. 그래서 이 정규직 안에 포함되어 있는 조금 더 디테일한 걸로 전일제 상용근로 형태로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질문은 어떤 거냐면, 선생님 제가요 두 곳에서 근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이 소득을 합해서 지엔아이, 어, 중요한 건 에프 파이브 텐과 에프 파이브 오십는 소득, 소득을 증명할 때 지엔아이 한 배의 소득이면 됩니다. 지엔아이는 국민 총소득이고, 지금 이제 올해 칠월 전까지는, 칠월 전까지는 이천이십이 년도 소득으로 사천이백오십만 원 이상이면 신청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두 곳에서 일한 근로를 가지고 소득을 합해서 지엔아이 맞추면 신청 가능할까요? 라는 질문이 좀 있어서 이 부분에 관련돼서 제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의 큰 힘으로 제가 드디어 텐 케이 만 명을 도달했고요. 지금 현재 만 육백 명이 지금 되어 있습니다. 지금, 어, 오월 달에 여러분들 큰 힘으로 만 이천 명을 달성을 하려고 합니다. 정말 여러분들 큰 힘을 주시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강의를 굉장히 고생해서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 또는 친구들에게 꼭 좀 구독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자, 강의를 좀 진행하겠습니다. 제가 조금 전에 이제 설명을 기본적으로 해드렸잖아요. 그래서 이제 기본적인, 어, 사항은 설명을 해드렸기 때문에, 자, 그렇다면 전일제라는 거는 어떤 것인가? 전일제, 다음에 상용근로. 저는 이게 어떤 의미인가 좀 어렵잖아요. 어, 이게 전일제 상용근로가 들어가 있는 게 에프 파이브 나인, 또 에프 파이브 텐, 그리고 에프 파이브 십오, 이 세 가지 비자. 에프 파이브 나인은 해외 첨단 기술 분야 박사, 그 다음에 국내 이공계 학사 또는, 어, 전공 관련 없이 석사, 에프 파이브 십오는 국내 박사, 이렇게 되거든요. 그 전일제라는 건 뭘까? 전일제라는 거는 자, 풀타임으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예, 풀타임. 예, 풀타임이 그렇게 뭐냐? 풀타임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풀타임은 아침 아홉 시에 출근해서 일해서 점심시간 갖고, 자, 저녁 시간에, 어, 십팔 시가 되겠죠. 여섯 시에 퇴근하는 게 일반적인 풀타임입니다. 근데 풀타임은 이제 중요한 게 내가 지금 아이티 근로자로 일하고 있잖아요. 근데 대부분이 자, 이세븐, 이원부터 이세븐 비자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기회가 되면 에프 이십칠이라는 비자로 변경을 합니다. 그래서 어, 이세븐 원 비자를 가지고 있든 아니면 에프 이십칠 비자를 가지고 있든 지금 가지고 있는 비자가 취업을 할 수 있는 비자이면 되거든요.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면 취업을 하고 있어야 된다라는 게 우선 중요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사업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는 전일제라는 게 적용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취업으로 근로자 형태로 일을 해야 되고, 자, 시간은, 시간은, 자, 주, 주라는 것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얘기를 하는 거고, 사십 시간이 일반적인데, 이제 회사에 따라서는, 자, 예를 들면 수요일부터 일요일까지도 할 수 있어요. 이거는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일주일, 음, 칠 일을 기준으로 해서 사십 시간이 기준으로 보고 있다. 근데 출입국에서 보고 있는 전일제라는 형태는, 음, 서른여섯 시간, 예, 어, 일주일 칠 일에, 칠 일에 서른여섯 시간도 이상을 보고 있다. 서른여섯 시간, 뭐 그렇죠. 원래는 사십 시간이에요. 사십 시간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했을 때 어떤 거죠? 다섯, 오 일 곱하기 여덟 시간 기준으로 해서 사십 시간 잡는 건데, 최소한, 최소한, 어, 일곱 시간 이상은 근무를 해라. 그래서 일주일에, 일주일에 원래는 사십 시간이지만 서른여섯 시간까지는 가능하다. 그러면 상용근로 형태는 무엇이냐? 상용근로 형태는 이제 어떤 거냐면, 어, 뭐, 이세븐 비자 중에서는 일부 국가, 일부 국가는 자, 고용보험을 가입을 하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요거는 확인해 봐야 되고, 또 에프 이십칠, 에프 투 비자는 좀 이거는 필수입니다. 필수로 반드시 고용보험에 이제 가입이 되어 있어야 된다. 그래서 상용근로 형태는 최저임금, 임금 이상을 받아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고용보험이, 고용보험이 이제 가입이 되어 있어야 된다. 그래서 이세븐 비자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이전에는, 왜냐하면 고용보험을 가입하지 않은 국가들이 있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이제 경우에 따라서는 이제 재직 증명서 또는 이제 이전에 일했던 곳이 있으면 이제 경력 증명서로 이렇게 증명서로 제출을 하고 에프 투 비자는 반드시 필수로, 필수로 자, 고용보험, 고용보험을 보험 가입자, 어, 명부를 제출해야 되는데, 이 고용보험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 내가, 어, 이천이십일 년 사월에 A라는 회사에서 일하고 끝나는 날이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렇게 고용보험이 가입되어 있는 게 확인이 되고, B라는 회사에서 이천이십이 년 유월부터 이천이십사 년 지금 현재, 현재인 경우에는 이제 고용이라고 고용 중이라고 이제 떠 있거든요. 이런 부분들을 이제 확인한다는 거예요. 다 그렇다면 오늘의 메인 이슈는 뭐냐? 자, 알겠어요. 에프 파이브 텐과 에프 파이브 십오가 전일제 상용근로라는 형태는 알겠어요. 그렇다면 제가 두 곳에서 일해요. A라는 회사에서 일하고 mainly 일하고 주로 일하고, B라는 회사에서 이제 lecturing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개를 하는데 이제 요게 이제 한 삼천팔백만 원 정도 되고, 그 다음에 lecturing 하는 게 이제 한 천만 원 정도 돼요. 그래서 이거 합하면은 사천이백오십만 원이 넘잖아요. 이런 경우에 이걸 합해서 출입국에 지엔아이 한배 소득, 지엔아이 한배 소득을 할 수 있느냐? 자, 소득은 합할 수 있다. 어, 답은 소득은 합할 수 있는데 문제는 전일제 상용근로 형태를 맞을 수 있느냐? A라는 회사에서 mainly 일하는 경우에는 전일제, 자, 예, 서른여섯 시간 이상 mainly 일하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자, 상용근로 형태는 이 사람이 보-, 고용보험에 가입이 되어 있느냐? 이 부분을 보는데요. 자, lecturing은 일반적으로 lecturing이 들어가야 되는 거는, lecturing은 어디에 들어가냐면 원래 강의, 그러면 기타 소득으로 들어가야 되는 게 원칙이고, 경우에 따라서는 뭐 사업 소득으로 들어가는데, 왜 이게 합해서 나왔을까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왜 합해서 나왔을까요? 그거는 뭐냐면, 자, lecturing 하고 있는 뭐 회사라든가 또는 대학교에서, 자, 이월에 연말 정산할 때, 연말 정산할 때 같이 이 mainly 일하는 A라는 회사에 같이 소득 신고를 하기 때문에 하나로 나오는 거거든요. 근데 이 부분들을 이제 소득 신고서가 아주 자세하게 나오는데, 자세하게 보면 어떤 상황이 되냐면, 자, A라는 회사가 이렇게, A라는 회사가 이렇게 됐고 B라는 회사가 되는 거예요. 이 부분들을 맞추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두 가지를 증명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B라는 회사에서 전일제가 가능하냐? 근데 강의라는 것은, 강의라는 거는 어떻죠? 강의라는 것은 어, 월요일, 그 다음에 수요일 뭐 두 시간 이렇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게 정상적으로 서른여섯 시간을 맞출 수 있느냐? 이건 좀 어렵다. 음, 어렵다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좀 지우고 설명할게요. 음? 자, 이거를 판단할 때 대부분 분들이 좀 이제 어, 아, 소득만 지엔아이 맞추면 되겠구나. 안 그래요. 이게 그렇게 간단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설명을 해드리자면 어떤 식으로 되냐면, 자, A라는 회사에서 어, 한 곳에만 일하는 경우에는 근로계약이 됩니다. 그래서 사천이백오십만 원 이상이 되는 경우가 확인이 되겠죠. 근데 만약에 요거는 크게 문제가 없죠. 자, A라는 회사에서 아까 얘기한 것처럼 삼천팔백만 원, B라는 회사에서 천만 원인 경우에 중요한 거는 첫 번째 풀타임이냐, 풀타임이 한 달에 서른여섯 시간 이상 되느냐, 두 번째는 고용보험. 제가 이름을 설명했지만 이세븐 같은 경우는 고용보험이 없습니다. 다만 에프투는 필수라고 그랬죠. 요 두 부분을 확인을 해서 이 두 개를 요건을 맞추면 인정이 되고, 만약에 요건을 둘 다 A라는 회사와 B라는 회사가 요건을 맞추지 못하면 인정이 되지 않는다. 제가 이렇게 설명을 잘할 수가 없잖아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 <laughs> 구독 꼭 해주세요. 친구들에게도 구독 좀 부탁드리고요. 엄청 중요한 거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어, F-5-10 비자 국내 이공계 학사 또는 국내 석사 또는 F-5-15 국내 박사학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아, 영주권 에프 파이브 텐과 에프 파이브 피프틴을 신청을 할 때 진짜 중요한 개념인 전일제 상용근로 형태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설명을 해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여러분들 구독 올해 아, 오월달, 오월달에 만 이천 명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정말 좀 힘 좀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합격의 법왕 출입국 이민 강의 십이월과 일월달에 이십사 강 강의했고요. 최근에 어, 심화 과정으로 해서 이십사 강 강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심화 과정 했던 강의는 영상으로 나오는 거는 이론 강의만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다음에 정말 실무 강의는 제가 별도로 공지를 낼 예정입니다. 그래서 심화 과정에서 바로 여러분들, 어, 행정사님들 음, 업무에 투입될 수 있게끔 심화과정 소수 정예로, 정예로 제가 진행될 예정이고요. 제가 이제 세 명에서 다섯 명까지 이 소수 정예로 제가 진행할 예정인데, 이게 업데이트 되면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F five ten 비자와 F five fifteen 비자의 전일제 상용근로 관련돼서 여러분들께 아주 자세하게 설명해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영주 자격 만만치 않습니다. 심사 기간만 일 년이 걸리기 때문에 꼼꼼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영주권 준비하시는 분들, 여러분들께 가정의 달 그리고 근로자의 달 오월이기 때문에 아주 좋은 가격으로 여러분들 모시고 있기 때문에 공일공 육삼팔삼 삼공칠팔 장만익 행정사에게 연락을 주시면 여러분들께 최대한으로 설명을 해드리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VISA in KOREA 장행닷컴 행정사사무소의 장만익 행정사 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